예, 이번 시간에는 국내 CX6130 예치부를 오픈해서 간단하게 점검 정비하는 요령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시작하겠습니다. 먼저 예치 인기 케이스 카바 쪽에 문제가 됐을 때 카바부터 먼저 열고 인기 러그를 분해해 보는 방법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
제가 한번 오늘 처음 해보는데 한번 따라해 보겠습니다.
예, 카바, 예, 카바부터 한번 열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예, 그거를 위로 들어 주시고 그 안쪽에 보시면은 고정 레버가 하나 있습니다. 그걸 제끼시고 위로 앞으로 들어 주시면 이렇게 하면 간단하게 카바를 제거하실 수 있겠습니다.
오.
예, 볼트를 제거해 주시고 이렇게 간단하게 제거를 하시고요. 예, 이 너트를 풀어내야 돼요. 네, 다 풀고 나면 요 러그를 이렇게 해서 갈아 넣도록 교환을 하도록 하시면 되겠습니다. 예, 이번에는 예치부를 오픈하는 방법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이 싱크로 체인을 전체를 이탈을 시켜야 됩니다. 이 부분이 예치부가 열리면서 안에 플레이트가 간섭이 돼서 열리지를 않아요. 그래서 이제 이 부분 전체를 통째로 들어 내려야 됩니다. 그러기 위해서는 텐션 너트를 최대한 느슨하게 해줍니다. 이 너트를. 그래서 텐션을 최대한 느슨하게 하고 난 뒤에 이 체인의 텐션을 확보를 하고, 그리고 나서 치부대에 있는 치부 볼트를 풀어 주셔야 돼요. 치부 볼트가 하나 12mm 하나, 14mm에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이렇게 푸시면은 이게 통째로 떨어집니다. 그 다음에 그 안쪽에 예치 벨트가 걸려 있는 풀리가 있어요. 그 벨트를 이탈을 시켜 주셔야 되거든요. 그러게 하기 위해서는 이 안쪽에 보면은 요 벨트를 이탈 시키기 위해서 벨트 가이드를 제거를 해야 됩니다. 그래서 요 12mm 볼트 두 개를 푸시고 이 벨트 가이드를 제거를 해 주시고 22mm 짜리 요 벨트 풀리를 지지하고 있는 22mm 볼트를 제거를 합니다. 풀어내시면은 이 풀리를 지지하고 있는 지지 카바가 있죠. 이 카바를 오픈을 시킵니다. 그러면 이 카바가 앞으로 이렇게 넘어갑니다. 거기까지만 하시면 됩니다. 여기는. 그걸 하고 난 뒤에 다시 이 예치 실린더 쪽에 이 고정하고 있는 실린더 핀을 이탈을 시켜 주셔야 됩니다. 이 볼트를 풀어 주시고 핀을 앞으로 당기시면 됩니다. 당기시면 빠집니다. 빠지면서 그 실린더하고 예치 프레임하고 분리가 됩니다. 그리고 이 가이드를 가이드를 잡고 있는 거를 12mm 2개 가이드 볼트를 이탈을 시켜줍니다. 하나, 두 개. 그러고 나서 오른쪽에 다시 지지하고 있는 지지 플레이트가 여기 보입니다. 진동 때문에, 예치 진동 때문에 오른쪽에도 하나 지지 플레이트를 하나 더 고정을 하고 있습니다. 이 고정하고 있는 고정핀이 보이시죠? 볼트를 풀어주시고 이 핀을 앞으로 당겨 주시면 됩니다. 그러면 이 플레이트가 앞으로 떨어집니다. 앞으로 예치부를 여기서부터 잡고 힘차게 밀어 주신, 아니면은 이 분초관을 잡고 이렇게 당겨 주시든지, 이렇게 하면은 예치부가 오픈이 됩니다. 예치부를 오픈을 하겠습니다. 오픈을 하고 그 안쪽으로 이렇게 보시면 역시 이제 이 주행 벨트, 탈곡 벨트, 예치 벨트가 다 이 예치부 안쪽에 위치해 있습니다. 그러다 보니까 아까도 했다시피 주행 벨트가 끊어지면 기계가 안 움직이니까 예치부를 오픈하고 벨트를 갈든지 뭐 조정을 하든지 하셔야 될 부분입니다. 이쪽에 주행 벨트 하고 예치부를 구동시키는 예치 벨트, 저 위쪽에 급 탈곡부를 돌린 탈곡 벨트, 이쪽 안쪽에 보이는 카운터 벨트, 이렇게 위치가 안에 모든 게 위치되어 있습니다. 스프링 텐션이나 이런 거 조정하는 부분도 다 이쪽에 위치해 있기 때문에 가급적 예치부를 오픈하시고 열면은 정비성이 아주 편리하게 잘 진행을 할 수 있습니다.
그래도 이게 밑에 받치지 않고도 예치부가 열려서 밭에서 고장나도 바로 열 수 있겠네요.
예,
이게 열고 작업을.
그렇죠. 그 작업장에서 포장지나 이런 데서 기계가 안 가고 고장이 났다 이랬을 때 그 밭에서 현지에서 바로 예치부를 오픈하고 교환을 할 수 있는.
근데 굳이 이제 여기 안에 청소하려고 이걸 다 열 필요는 없죠. 그냥.
그렇죠. 이제 옆에서 사이드 카바를 열고 보면 손이 안으로 다 들어가니까 굳이 이제 집이라든지 지푸라기가 쌓여 있는 부분은 카바만 열고도 굳이 예치부를 안 열고도 제거할 수 있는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옆에서 이렇게 앉아서 보시면은 지금 다 보이죠. 지푸라기나 이런 이물질이 쌓여 있는 거는 공간이 많이 늘습니다. 이렇게
이거 손 다 들어가겠는데요?
이렇게 해서 여기서 어떤 뭐 장비를 하나 가지고 하면은 거의 이물질은 제거하실 수가 있겠습니다. 보시다시피 이제 구조가 환하게 다 뚫려 있죠. 그러니까
실 정도 제거는 커버만 제거하고 바로 청소 가능하네.
그렇게 진행을 하실 수가 있겠습니다. 예치부에서 그 입수된 작물이 이제 탈곡부로 들어오는 쪽에 여기가 많이 막힙니다. 이쪽에 만약에 작물이 많이 막혔다 그랬을 때 이 탈곡 피드 체인부를 오픈을 하겠습니다. 앞쪽과 뒤쪽에 레버를 잡아주시고 열어주시고 당겨 주시면 되겠습니다. 당겨서 이 급통 실린더 쪽에 막힘이라든지 아니면 망태 쪽에 막힘이라든지 이런 게 생겼을 때 그냥 당기시면 그대로 오픈되게 되어 있습니다. 이거 빼내서 이 메쉬 입자가 막혔다 이랬을 때 이쪽을 이제 청소를 하시든지 막힌 부분을 해소를 해 주셔야 뒤로 그 곡물이 비산이 되는 이런 현상을 막을 수가 있습니다. 이렇게 간단하게 쉽게 오픈할 수 있는 이런 방법이 있습니다. 닫으실 때는 가이드를 주시고 힘껏 밀어 주시면 되겠습니다. 그리고 집 배출부로 넘어와서 원래 이 벨트를 벗겨 주셔야 됩니다. 같이 벨트 텐션 누르면서 벨트를 벗기시고 고정되어 있는 레바를 제끼시고 그대로 오픈을 하시면 집 처리부도 간단하게, 그리고 고정을 시켜서 안전하게 해서 이제 요동선반부라든지 아까 배진팬부라든지 집 2번 처리통, 2번 처리통 부분이라든지 이런 쪽에 많이 막힙니다, 여기.
네네.
그러면 이걸 간단하게 제거를 할 수 있는 그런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. 카타 보죠, 이쪽에. 밑에서 보시면 칼날이 상당히 지금 위험하죠.
이런 수리는 맡기는 게 좀 안전할 것 같아요.
그렇죠. 위험하기 때문에 전문 인력한테 맡겨서 진행하는 부분이 안 좋겠나. 그 다음에 이제 곡물 탱크부로 <laughs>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요소수 쪽을 확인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
네.
이 곡물 탱크 오그 튜브 카바, 보호 카바를 먼저 여시는 방법은 이 고정 레바를 안쪽으로 이렇게 제끼시면 자연스럽게 스프링 힘에서 열립니다.
네.
열어보면은 첫 번째 보이는 게 요소수 탱크가 보이죠. 요소수 탱크에는 요소수만 경유로 착각하고 막 넣는 분이 계시는데 꼭 제발 다시 부탁드리는데 요소수만 사용하시라고 이렇게 표시까지 되어 있습니다.
소스를. <laughs> 네.
곡물을 이렇게 퍼낼 때 오구 쪽에 오구 메탈 부라든지 이런 부분에 어떤 문제가 됐을 때 이쪽을 여셔 가지고 점검 정비도 좀 하시고, 이쪽에 또 오래 놔두면은 이쪽도 집이 많이 쌓여요.
네.
그렇게 그런 집도 이렇게 좀 열어서 청소도 좀 해주시고.
청소구가 여기 있네.
요거는 곡물을 배출을 해가 올라올 때 곡물 배출이 만약에 안 된다든지 이래 할 때 구멍구멍이 있어 보시면은 그 꺾이는 부분에 그 카바들이 다 붙어 있습니다. 그게 저기 청소 점검 카바입니다. 이거를 여셔 가지고 알핀이 꼽혀 있는데 알핀을 제거를 하시고, 고정 레바를 제끼고, 청소구 카바를 열어서 이 안에 곡물이 있는지 없는지 청소도 하시고 점검도 하시도록.
네.
여기에 하나 있고 저기 위에 또 있죠. 이쪽으로 보시면 저쪽 위쪽에 청소구가 또 보이죠.
아, 예, 예.
까지 이제 마무리 하시고, 다음에는 이제 곡물 탱크 부분입니다. 그 이동 중에 이 곡물 탱크가 한 번씩 열릴 경우가 있어요.
네네.
그러면 상당히 큰 사고로 발생하기 때문에 이 고정을 확실하게 시켜줘야 되거든요.
네.
그러기 위해서 요거는 곡물 탱크 안에 이 볼트로 체결을 해놨습니다.
곡물이 차 있으면 무게가 엄청나니까.
그리고 열리면은 큰 사고가 일어날 수가 있죠. 그래서 볼트를 이렇게 제거를 해 주시고, 그리고 여는 방법은 고정 레바를 앞으로 당기면서 밑에 고정되어 있는 레바가 또 하나 있습니다. 위로 들고 내리고, 그러면서 당기시면은 곡물 탱크가 오픈이 됩니다. 이거는 따로 고정하는 고정 레버는 없습니다. 그 무게 자체로 해서 고정이 되도록 되어 있습니다. 이 열고 나면은 이제 기본 또 청소구가 보이시죠? 여기, 여기, 그리고 여기, 여기 요런 데를 확인하시고 곡물이 막혔다. 양곡 축에, 양곡 나선 쪽에 곡물이 안 올라온다. 이랬을 때 이제 이쪽에 청소도 하고 점검도 하시라고. 여기도 해서 여기 곡물이 꽉 차가 만약에 곡물을 뺄 수가 없다 그러면 이제 옆에 이 카바가 있죠. 또 이 카바 볼트를 풀고 카바를 열면은 그 전체 올라가는 나선 길이에 따라가 전체를 다 청소를 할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이제 그 옆으로 가서 이제 엔진, 그래도 중요한 부분이죠, 상당히.
제일 중요한.
엔진, 과열도 많이 발생하고 다들 요새 원터치이기 때문에 레버를 앞으로 제끼고 당기시면 되겠습니다.
네.
이쪽에 라디에타, 터보 쿨러, 인터쿨러 하고 뭐 전부 이래 에어컨 콘덴서부터 해서 오일 쿨러까지 다 위치해 있습니다. 역시 마찬가지로 청소를 <laughs> 자주 하셔야 됩니다. 이 부분에, 그렇죠.
청소할 때 이걸 빼서 해야 되겠네, 이거.
이걸 풀고 앞에 있는 것만 청소가 되는데 그게 청소가 다가 아니거든요.
네.
그래 안에 이런데 핀 사이사이에 박혀 있는 게 많아요. 이제 그런 부분을 잘 청소를 해 주셔야 그 엔진에 열도 안 받고 오래 출력도 제대로 쓰고 오래 쓰실 수가 있겠다. 안쪽에 보시면 이 라디에타 코어가 보이시죠?
네.
근데 이런 사이사이가 참 청소하기가 좀 난해합니다.
네, 맞아요.
그럴 때는 아까도 했지만 뒤쪽에서 앞으로 좀 불어내든지, 안 그러면 좀 물 청소도 좀 필요하면 하셔야 돼요. 그런 부분에.
이런 거 청소하려면 콤프레셔는 필수겠네.
그렇죠. 집에 콤프레서를 한두 대씩은 다 가지고 계시더라고요. 그래서 여기서 그 점검할 수 있는 거는 이제 라디에타가 여기 있으니까 부동액은 반드시 점검하실 수가 있죠.
네.
옆에 보시면 보조 탱크도 같이 그 위치해 있고 워셔액 탱크 같이 다 위치해 있습니다. 그리고 여기에 이제 에어클리너를 점검하실 수 있습니다. 에어클리너는 카바를 열고 빼주시면 되겠죠. 그리고 여기서 확인되는 게 부동액, 엔진 오일, 에어클리너, 자동 주유 오일, 예치 탈고 이런 쪽에 주유되는 부분, 탱크가 이쪽에 있고 유압 오일이 여기에 위치해 있는데, 이 부분은 이제 엔진룸에서 조작석에서 쪽으로 보충도 하시고 교환도 하시고 이래 하시면 되겠습니다. 오늘 그 교육 내용이 어떠셨습니까?
원래는 이제 콤바인에 대한 마냥 좀 기계에 대해서 두려움 같은 게 있었는데 그게 어려운 게 아니더라고요.
네.
원터치로 다 열 수 있고 충분히 손이 들어갈 수 있고 누구나 다 한번 보면 할 수 있는 내용이라서 아마 이번 가을에 작업을 하면 많은 도움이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.
네. 하여튼 수고하셨습니다, 오늘.
네. 아, 예. <laughs> 고생 많으셨습니다.
네.
네.